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 있죠. 옷을 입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을 텐데요. 뭐 저기 밀림 원주민들은 그래도 뭐 가볍게 입고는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옷을 입고 살아가죠. 이 옷의 역할이 뭡니까? 우리의 몸을 1차적으로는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옷이 우리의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을 보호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의 어떤 직업이나 또 그 신분을 나타내 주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보면 그 사람의 직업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경찰관인지 뭐 의사인지 아니면 뭐 소방관인지 등등 직업도 우리가 알 수 있고, 옛날에는 귀족들과 일반 백성들이 입는 옷들이 또 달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입고 있는 옷을 보면 그 사람의 신분을 대충 알 수 있었다는 겁니다. 왜 갑자기 옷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변화된 신분에 맞게 입으라고 우리에게 골라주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옷이 있다는 겁니다. 너희들의 신분이 이제 변화되었으니 이런 이런 옷들로 갈아입어라 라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옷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된 신분에 맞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골라주신 그 옷으로 갈아입어야 합니다. 갈아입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원래 입고 있었던, 원래 입고 살아가던 우리의 옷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고 땀을 막 흘리고 어떤 뭐 일을 하고 나서도 마찬가지고, 땀을 흘리고 더러워진 그 옷을 그대로 입고 입은 채 새로운 옷을 입지 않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벗지 않으면 갈아입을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원래 입고 있었던 그 옷을 벗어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벗어버려야 할 옷들은 또 어떤 옷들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옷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그 벗어버린 이후에 우리가 입어야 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골라주신 그 옷이 무엇인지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고 또 다음 말씀을 이어서 같이 함께 세트로 들어야 말씀을 좀 제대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모두가 신분에 걸맞는, 우리가 새롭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신분에 걸맞는 하나님이 골라주신 옷으로 잘 갈아입고 잘 차려입고 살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의 이렇게 전체적인 구조를 좀 보면은 이 각 단락이 이 그러므로라는 이 단어로 시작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도 그렇고요, 5절 말씀에도 그렇고요, 12절에도 이 그러므로라는 말, 이 단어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단락은 모두 그러므로라는 말을 통해서 이 앞에 단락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요, 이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나오면 여러분 주의해서 살펴야 합니다. 왜냐? 그러므로 뒤에 나오는 내용이 앞에 나왔던 내용의 결론이기 때문입니다. 뭐뭐뭐 했다, 그러므로 뭐뭐뭐 했다, 뭐 이런 식으로 결론으로 나온다는 것이죠. 자, 먼저 오늘 본문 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자, 본문 3장 1절에 그러므로 시작하고 있다는 것은 이 3장이 바로 앞장인 2장의 결론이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으로서 3장이 주어졌다는 거예요. 2장의 결론으로서. 그러면 2장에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장에서는 우리 믿음의 근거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어떤 일을 그분이 행하셨는가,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믿는 자들이 얻게 된 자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2장의 내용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 그리고 믿는 자들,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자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2장에서 말씀하신 내용의 결론으로서 3장이 따라오는데, 이 3장은 믿는 자로서, 그렇다면 그 믿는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각 단락마다 핵심이 되는 명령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명령은 뭐냐? 찾으라는 겁니다. 찾으라는 명령이고, 두 번째 명령은 죽이라 라는 명령입니다. 이 죽이라는 명령은 벗으라, 벗어버리라 라는 명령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명령, 마지막 세 번째 명령은 입으라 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저는 이 말씀에서 이 세 명령을 중심으로 해서 이 전체 말씀을 나누려고 했는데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져서 이게 다 하면 너무 길겠다 싶어서 오늘은 우선 찾으라는 명령, 그 다음에 죽이라는 명령과 함께 벗으라는 명령, 요 명령을 중심으로 말씀을 먼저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입으라, 입으라 라는 그 명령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말씀을 먼저 잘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그래야 우리가 무엇을 입어야 하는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골라주신 옷, 입으라고 하시는 그 골라주신 옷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는 질문의 첫 번째 명령, 찾으라 라는 겁니다. 자, 골로새서 1장 전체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자, 바울은 오늘 본문 1절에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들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살아난 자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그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 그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 주셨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실 때 믿는 우리들도 함께 일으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신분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의 신분은 바뀌었다. 예전의 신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바뀐 신분의 우리, 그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땅의 것이 아니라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하며 위의 것을 찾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 믿는 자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은 바로 위의 것을 찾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위의 것을 찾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금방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찾으라는 것은 알겠는데 그렇다면 위의 것은 무엇이고 땅의 것은 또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찾으라는 명령을 다른 표현으로 좀 이해하기 쉽게 다시 언급해 줍니다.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위의 것을 찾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위의 것을 생각해야 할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받은 것들이 지금은 잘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아직 실제로 그것이 분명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으면 잘 잊어버립니다. 잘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잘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3절과 4절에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여러분, 우리는 죄에 대해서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생명이 보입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3절의 말씀처럼 지금은 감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의 참 모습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냥 똑같은 사람처럼 보인다는 거죠. 또한 우리들도 우리 자신의 참 모습을 아직 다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참 모습을 여러분들은 잘 알지 못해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있는 하늘에 속한 것들이 다 그렇다는 겁니다. 분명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다 주어졌지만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은 온통 이 땅에 속한 것들이라는 겁니다. 하늘의 신령한 것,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속에 속한 신령한 것들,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생명, 새로운 생명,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반면에 우리의 눈에 너무너무나 잘 보이는 것들이 있죠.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속한 것들이 너무너무나 우리 눈에 잘 보인다는 겁니다. 반면에 세상 사람들이 목표를 두고 가지려고 하는 것들, 영원하지 않은 것들, 썩어 없어질 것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들, 세상에 속한 것들이 우리 눈에는 너무너무 크게 잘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이 땅에 사로잡힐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눈을 뜨고 보는 것들이 사실은 전부 땅에 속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명, 신령한 것들, 하늘에 속한 것들이 분명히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이 언제 나타나는가, 드러나는가? 4절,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언젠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들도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아직 연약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때는 완전한 모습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된 그 생명이 얼마나 충만한 것인지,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 것인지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그날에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볼 수 없었던, 지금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모든 것들을 그때가 되면 분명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 우리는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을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께, 그분께로 집중해야 합니다. 하늘의 신령한 것, 하늘나라, 하늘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계속해서 그것을 생각하고 찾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은 자꾸 땅의 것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는 질문의 두 번째 명령 무엇이었습니까? 죽이라 라는 명령입니다. 죽이라. 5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그러므로가 나왔으니 앞에 말씀의 결론이라는 거예요. 앞에 말씀을 우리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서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새 사람은 지금 하늘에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생명을 장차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것을 영광 중에 그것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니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땅에 있는 지체란 무엇일까요? 땅에 있는 지체. 땅에 있는 지체란 옛사람, 예수 믿기 전 우리의 옛사람의 가치관을 따르는 삶, 하나님을 모를 때 내 생각대로 살던 삶, 우리들의 죄악된 본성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죽여야 할 땅에 있는 지체의 예를 5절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들어주고 있습니다. 뭡니까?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그리고 탐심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의 악한 본성에서 나오는 욕망과 관련된 죄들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거론한 이 5가지에는 하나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욕구가 결국은 마지막에 나오는 탐심처럼 하나님이 주신 것 이상으로 얻으려는 그 우상숭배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욕구가 있습니다. 욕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거 자체가 뭐 나쁜 거나 죄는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욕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범위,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울타리를 벗어날 때 그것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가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성적인 욕구 그 자체가 문제가 됩니까? 성적인 욕구 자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욕구예요. 문제가 뭡니까? 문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배우자와의 관계 속에서만 제한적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이상으로 얻으려는 강력한 욕구가 하나님의 뜻보다 더 커질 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 욕구는 탐심이 되고 그 욕구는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그 욕구를 숭배하고 그 욕구에 따라 행동하게 된다는 거예요. 죄의 본성을 따라 땅에 있는 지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갈 때 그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죽이라, 죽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에는 두 가지 측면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죠. 이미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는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우리의 죄악된 그 본성을 죽여야 합니다. 이미 죽었고 또한 계속해서 죽여야 하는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다는 거예요. 이 죽이라는 명령에는. 그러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지 않았을 때는 어떤 결과가 따라오는가? 6절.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지 않으면 우리가 죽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는 거예요. 죽이든가 아니면 죽임을 당하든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우리도 그와 같이 살았습니다. 7절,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때, 예수님을 모를 때, 옛사람으로 살아갈 때, 그때는 우리의 욕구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것에 따라서 살아갔었다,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런 우리에게 죽이라는 명령과 연결되는 또 다른 명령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8절과 9절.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9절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이런 것들을 벗어버리라는 겁니다. 먼저 말씀을 자세히 보면 앞에 5절에 나오는 죄의 목록은 인간의 욕구와 관련돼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면에 지금 8절에 나오는 그 죄의 목록은 우리의 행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선 알 수 있는 것이 뭔가, 그리스도인의 죄를 죽인다는 것은 우리의 어떤 행위만 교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구, 악한 욕구도, 우리의 마음에 일어나는 악한 욕구도 함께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8절에는 이 악한 욕구가 맺는 열매인 악한 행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입에 부끄러운 말, 그리고 9절에 거짓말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특별히 말로 하는, 우리의 말로 하는 죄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방이 그렇고요, 부끄러운 말, 거짓말, 이 세 가지가 모두 우리의 입으로 짓는 것입니다. 짓는 죄입니다. 분함과 노여움 같은 종류의 그 죄도 마찬가지로 함께 같은 종류의 죄로 묶을 수 있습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분함이 일어날 때, 노여움이 일어날 때 여러분 입에서 우리의 어떤 말들이 쏟아져 나옵니까? 여러분, 언어는 그 사람의 인격을 드러내죠. 더 나아가 그 사람의 신앙의 성숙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언어 생활을 하고 살아가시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 죄악된 행위들을 옷으로 비유합니다. 옷. 그리고 그 옷들을 벗어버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입었던 옷들입니다. 바울은 그 옷을 가리켜 옛사람과 그 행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우리에게는 이런 옷들은 어울리지 않는 더러운 옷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춥지도 덥지도 않고 정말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가을이 다가오는 것이 이제 느껴집니다.
이게 나무들을 보면 서서히 이제 옷을 갈아입기 시작합니다. 시작한 것 같다. 이제 가을이 이제 찾아온 것 같은데요. 우리가 매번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하는 일이 있죠. 바로 옷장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여름 내 입었던 반팔 옷, 짧은 옷들, 얇은 옷들을 정리하고 긴 팔 옷들을 꺼내놓고 여름 옷에서 가을 옷으로 이제 우리도 서서히 갈아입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는 옛사람의 시절에 입고 있었던 옷들, 즉 죄를 행하려고 하던 우리의 그 악한 본성, 그것을 죽이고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는 그 모든 말들과 행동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완전히 퇴출시켜버려야 합니다. 새 사람이 된 우리에게는 맞지 않는 옷입니다. 그리고 새 사람이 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골라주신 옷들로 갈아입어야 합니다. 우리가 갈아입어야 할 옷들이, 하나님이 골라주신 옷들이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옛사람에 머물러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시간에 바울 사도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먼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13절과 14절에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 사함을 얻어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의 말처럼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찾고 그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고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벗어버려야 할 그 옷을 아직도 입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예수님을 모를 때 입었던 옷을 다시 다 주섬주섬 꺼내 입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옛 사람이 입었던 그 옷을 이제 그만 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닙니다. 옷장에서 빼두었다가 다시 옷장에 도로 넣지 말고 미련을 버리고 철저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다시 절대로 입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계속해서 옛사람의 본성과 행위들을 죽이고 벗어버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